의자에 앉아서 뱃살 빼는 7가지 운동 함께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양손을 가슴 높이로 들고 복부 긴장하고 좌우로 짧게 어깨를 회전해 볼게요. 자, 몸통 근육이 단단해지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호흡은 배에 힘주고 운동하면서 자연스럽게 쉬시고요. 자, 엉덩이 힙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 상체만 짧게 움직이기. 좋아요. Good! 이번에는 주먹 쥐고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복부 긴장. 다섯, 여섯, 일곱, 힘차게. 여덟, 아홉, 계속. 어렵지 않죠? 쭉, <laughs> 쭉, 쭉, 신난다. 자, 팔 뒤꿈치 조심. <laughs> 하나, 팔 뒤꿈치가 아닌데. <laughs> 마지막, 9. 이번에는 제자리 걷기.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아홉. 유산소 운동 중입니다. 즐겁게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 손바닥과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뻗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laughs> 쭉, 쭉, 쭉. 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good! 이번에는 다리를 한 발씩 바깥으로 벌렸다가 돌아오는 운동 해볼게요. 자, 집중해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있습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계속. <laughs> 앉아서도 운동 많이 되죠? 둘, 마지막 good! 이번에는 아까 한 손, 한 발 뻗었던 거를 양손을 뻗으면서 발만 번갈아 가며 뻗어볼게요. 자, 쭉, 쭉, 쭉. 계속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후, 후. <laughs> 잘하고 있습니다. 땀난다. 운동된다. 마지막 good. <laughs> 앉아서 하는 운동 마지막은 자, 손바닥 양쪽을 벌렸다가 모아주기. 자, 가슴 펴고 약간 천장을 바라보세요. 자, 허리 펴고 이렇게 모아주기. 좋습니다. 후, 후. 자, 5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넷, 마지막, 다섯. 짝짝짝짝. 오늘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운동 함께 해봤습니다. 평소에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한두 동작만 반복해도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아요.